네, 데이터 계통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편화된 데이터를 일단 먼저 좀 가시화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편화가 돼서 끊어진 흐름을 현업에서 봤을 때 또 직관적이고 자율적으로 수습이 가능한 형태로 복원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데이터 구성 방식을 보면 이렇게 7개 정도의 레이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 변수서부터 평가 지표까지 이렇게, 그리고 중간에 운영 변수와 기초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와 데이터가 만나는 이런 부분이나 또 데이터 초기에 등록 때부터 또 누락된 부분, 이렇게 데이터의 파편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정보화를 하게 되면 이렇게 공학적으로 데이터가 모델링이 되면서 데이터가 일종의 암호화되는 거죠. 전문 지식이 없으면 데이터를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운영하는지를 점차로 현업에서는 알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다시 좀 이렇게 풀어서 직관적으로 알 수 있도록 마치 암호 해독하는 것처럼 이렇게 좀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상관관계와 이런 알고리즘을 돌려서 이렇게 하는 것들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단 파편화된 데이터를 좀 가시화를 해서 현업에서 봤을 때 데이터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런 다음에 데이터를 복구하고 이식을 하는데, 데이터는 이제 인과관계가 있고 또 상관관계들이 있습니다. 예, 여기서 복구와 이식이라는 것은 활용할 수 있는 논리는 상속하고 필연적인 논리는 상속하고 빠진 부분은 대체 모델로, 대체 데이터로 채운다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일단 상속할 만한 표준 모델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데이터 계통도의 표준 모델을 기저 모델이라고 합니다. 기저 모델은 이렇게 업무적인 인과관계와 룰 베이스로 확실한 구조적인 배경이 있는 검증된 모델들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서 업무의 상세한 논리 전개가 일어나면서 성숙한 모델이 되는데, 이런 모델은 상관관계를 좀 분석할 필요가 있는데, 이런 부분은 사실 시간이 좀 걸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빅데이터 지식을 좀 활용을 해서 요새 LLM Prompt를 좀 활용을 해서 그 도움을 받아서 그 지식을 받아가지고 빅데이터를 점차로 쌓아나갈 수 있습니다. 단기간에 쌓아나가기는 힘들고 장기적인 기간이 필요하지만, 하지만 초기에 완성된 부분만큼 계속 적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걸 가지고서 기업별로 my data로 그 부분적인 모델을 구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의 표준 모델을 기저 모델이라고 한다면 기업별로 부분은 부분 모델을 이제 구축하게 되는데, 이 기저 모델에서 이렇게 확실한 부분들, 필수적인 부분들은 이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분 모델은 기존의 관리 수준이 좀 부족하고 제약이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 데이터가 빠진 부분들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대체 가능한 모델로 채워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기저 모델에서 가져올 부분은 가져오고 대체할 부분은 대체를 해서 그래서 여기서는 빅데이터가 아니고 small but smart, 작지만 우리 회사에 꼭 필요한 그런 데이터 체계로 바꿔나갑니다. 그래서 유연하게 로드맵에 따라서 대응하는 구조가 돼야 되고, 그리고 현업에서 직관적으로 봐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돼야 되는데, 프로그램을 돌려서 뭐 이렇게 좀 체계를 뭐부터 먼저 하고 A라는 데이터가 움직이면 B라는 데이터가 어떻게 움직인다. 서로 간의 관계를 이렇게 좀 도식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모델이 이렇게 에러를 제거한 모델로, 우리한테 맞는 모델로 다시 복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을 갖다가 실제로 그러면 어떻게 프로그램을 관리하느냐? No code로 관리합니다. 사실은 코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계통도를 생성하는 No code 프로그램을 적용할 수 있는데 LLM Prompt로 그 코드 생성을 지시를 하면 분석 알고리즘을 생성이 돼서 구동이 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Prompt는 지금 생략했습니다. 그런데 개념적으로 이렇게 데이터 계층에 따라서 데이터를 좀 집어넣고 Prompt를 돌려서 이게 지금 Prompt가 작성한 자동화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각 레이어별로 데이터를 이렇게 만들고 그리고 또 데이터를 이렇게 합치고 merge하고 join하고 해서 전체적인 상관관계를 만듭니다. 데이터들 간에, 7개 layer들 간에, 또 layer 안에 있는 데이터들 간에 이렇게 상관관계를 만들어서 그래서 그 데이터를 시각화해서 결과를 갖다 엑셀 파일로 만들어라고 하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엑셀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들 간에 어떤 관계가 있고 어떤 상관 계수가 어떻게 형성이 되느냐. 이걸 가지고서 지금 내가 어떤 데이터를 갖다가 관리를 해야 되는지를 파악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아까 프로그램에서 heatmap을 만드는 거 명령을 내리면 이렇게 heatmap을 만듭니다. 그래서 어떤 데이터를 내가 먼저 관리해야 되고 어떤 데이터에 우선순위가 있는지 이런 전체적인 구도를 그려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이걸 가지고서 데이터를 다 복구하고 그리고 데이터를 이식하는데 적용할 수가 있고 적용하는 프로그램도 No Code로 Prompt로 가능합니다. 이상 감사합니다.